고3 때 만나서.
600m 앞 시속 70km 이동식 과속
졸업하기까지.
어?
단속 구간입니다.
졸업하기까지.
어. 두 번째는
어디까지
두 번째
어?
두 번째는
어?
두 번째는 언제?
약 300m 앞 시속 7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두 번째는
두 번째는 군대 있을 때,
어?
군대 있을 때.
군대 있을 때? 야, 군대 있을 때 어떻게 만나?
펜팔이라는 게 펜팔.
펜팔?
어, 펜팔.
어떻게?
연애를 왔지. 또 내가 또 집에도 가고.
라면 먹었어? 집에서?
어?
집에서 라면 먹었어?
어, 라면도 많이 먹고 그랬지.
아우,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그래, 라면 좋아하잖아.
이주환이 또, 아,
최고의 라면이지. 쫄깃쫄깃쫄깃.
아우.
아.